아니, 이 덱으로 북미에서 누가 1등을 찍었다 해가지고 갖고 와봤는데, 어, 이걸로 갖고 가야 되나? 알자. 아, 뭐야? 그리고 요즘 실제로 순혈 성기사나 아니면은 하이랜더 기사까지 해가지고 연구가 굉장히 많이 되더라고요. 이제 슬슬 사람들이 컨트롤이 많아지니까 잊었나봐, 어? 이 성기사의 무서움에 대해서. 아, 근데 이게 계속 영상 찍느라 여러 덱 하니까 등수가 안 오르네. 나도 몇 개 해보고 나서는 그냥 제일 좋아 보이는 덱 하나 해가지고 그냥 등수 올려야 되나? 아, 근데 손패가 너무한 거 아니야? 아니, 이게 맞아? 진짜 아닌 것 같아 보이는데? 아하하하. 아, 진지하게 동전 이게 더 좋을 수도 있긴 해. 근데 이걸로 가자. 음, 오, 코스트에 뭐, 그거 낼라나? 육성? 이러면은 이거 하고 다음 턴에 동전 은총 은총 할 수 있게 세팅 좀 해놓자. 하이랜더네. 아, 이런 별의 용으로 가. 아, 근데 이거 은총 쓰려면 이거 해야 됐긴 했는데. 아, 근데 이거 손패가 말이 안 돼, 솔직히. 이거 거의 사기당한 급이야, 나. <laughs> 아니, 암살은 이습, 악절. 지평선 하나 나와볼까?
무치 어느 방향인지 잃어버린 것 같은.
아, 진짜 이거 핸드가 씨, 이래갖고 뭘 어떻게 해야 될지 감도 안 오네. 이거는 한 장이 타더라도 일단 신성 하나 쓰고 이렇게 가자. 핸드 좀 비워놔야 되긴 해. 100장 쓰려면. 와, 진짜 말이 되냐?
비전의 선물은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리. 카드가 너무 많아.
참 고민 좀 해보자.
이건 어떨까?
일단 이거는 쓰는 거 나쁘지 않아 보여. 근데 이걸 여기다 박냐? 여기다 박냐인데 어차피 필드 정리할 수 있는 방법은 많으니까 오케이, 이렇게 하자.
사막의 태양, 내 빗줄기를 강화하지.
아, 이게 리노도 생각하면서 해야 되긴 해. 얘 공격력 1이지. 이거 공격력 1을 안 살리잖아. 티르는 그냥 value로 쓰는 건가?
함께 춤을 추고 밤을 보내시지.
와, 숨이 턱? 하나는 써야 될 듯? 은총?
티탄의 불꽃은 절대 꺼지지 않는다.
시간이 부족해.
와, 명치로? 아야, 고맙지.
하나 아끼자, 은총. 이러면 무기도 쉽사리 안 쓸 수도 있어. 쉽사리 못 써. 아니, 장소라고 하수인으로 하나 안 쳐주는 건 좀 꼴받네. 근데 광선만 손해잖아. 요사론 없나요?
둘 다 나한텐 최고인데.
아, 호이 선수? 요사론이 없나요?
시간이 부족해.
Oh my god. 아, 사실 이것 때문에 좀 쓰기 싫긴 했어. 어?
생명의 마법이.
이건 기회야. 상대가 욕심 부렸다.
이건 어떨까?
이건 기회야.
정의를 위해.
은총은 깜짝 시각으로 냅두고. 아, 은총 전턴에 발랐으면은 5뎀 더 이득 보는 건데. 그래서 안 죽지 마라, 제발. 둘, 셋, 넷, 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천보. 이게 천보고. <clears throat> 아니, 진짜 리노랑 다 없나? 말이 안 되는데?
내가 지켜냈으니
어?
잃지 않을 거야.
아니, 저 덱 6장에 리노랑 요구가 다 있다고?
둘 다 나한텐 최고인데.
아, 근데 이래도 내가 이겼는데?
너를 버리지 않겠다.
<clears throat> 아, 이 덱 나쁘지 않긴 하다.
정의를 위해, 마음을 정의를 열어라. 위해, 정의를 위해.
Good! 좋다, 좋아. 근데 좀 더 해봐야 알긴 하겠다. 요거 딱 갈면 좋은데? 오케이. 1턴, 2턴 할 거 있고. 오색광선까지 너무 나이스. 이건 뭐 무조건 이거지.
너무 매워. 붉은 태양이 떠오른다. 싸운다.
이게 예전에는 성기사를 잡아먹는 게 주술사였는데 바다거인 버전이 아니라서 이게 매치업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네, 이제는. 나도 그 너프 이후로는 사실 성기사가 처음이라. 근데 솔직히 다들 알고 있었을 거야. 이렇게 큰 변화가 없을 거라는 거. 그러니까 큰 너프가 아니었다는 걸 알고는 있었는데 사람들이. 근데 약간 그냥 재미없어서 솔직히 성기사 안 한 거 같아.
태양이 떠오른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회개하라.
솔직히 성기사가 무너지지 않을 거라는 거는 다 알고 있었지 않나?
죄는 내가 지을 테니.
오히려 와 저것밖에 너프를 안 한다고 하면서 걱정을 했지 사람들이.
피로 물들 날이다.
정리를 근데 해야 되냐?
전장으로, 전장으로.
회개하라.
이제 하지 말자. 범폭 없는 게 베스트이긴 하지. 오! 아 근데 저거 진짜 좋은 것 같아. 번개 같은 반사신경. 저기서 필요한 거 나올 때 너무 많은데 난. 필요한 게 너무 많이 너무 잘 나와서 오히려 안 나와도 기분이 안 나빠. 그러니까 이번엔 안 나왔네 하면서 넘어가 줄 수 있는 정도?
고민 좀 해볼까? 아, 덩실덩실은 이제 쓸 이유가 없어.
생각 좀 해야겠어.
아니, 상대가 지금 범폭을 안 썼잖아? 없다는 가정하에 결투개시 쓰는 게 맞아. 6코스트. 이게 맞아. 솔직히 냉정히 따지면. 범폭 있냐? <clears throat> 5턴. 5마나. 5마나에 광역기가 있나? 범폭 말고? 없는데. 그나마 걱정인 거는, 오!
사막의 태양이 내 빗줄기를 강화하지.
과연? 아음. 자, 고민 좀 해보자. 이걸 써. 이거 하면은 7. 6 안 되고. 이거 하고, 이거 하면은 10댐.
이건 어떨까?
다음 턴에 조심해야 될 거는 대왕초밖에 없지? 그럼 일단은 얘를 좀 키우면서 드로우를 보고, 이러면은 이렇게 잡고 이렇게 때리자. 이러면은 상대가 대왕초를 못 쓰지? 변수인데 이건? 진짜 변수인데? 1, 2, 아 제발 광역기만. 광역기만 완으면 돼. 3. 나이스. 아 오케이. 이제
자네가 이겼군, 친구.
좋았고.